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 맥주가 추가된 모드를 볼 겁니다. 이게 맥주병 제작법이거든요. 이 정글나무를 이용해서 제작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 통을 제작하는 법입니다. 이렇게 나무를 둘러주시고 가운데 모닥불을 박아주시면 이렇게 통이 나와요. 한번 제작해 볼게요. 먼저 정글나무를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맥주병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정글나무를 눌러주시고 가운데 이렇게 모닥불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맥주통이 나오게 돼요. 얘네를 설치하면 이렇게 병과 통이 나오게 됩니다. 이 통 안에는 이렇게 뭐 제조할 수 있는 것 같죠? 자세한 건 저도 잘 모르지만 맥주병은 총 이렇게 네 종류의 맥주병이 있어요. 각각의 맥주병은 이제 나무 색깔에 따라 만들 수 있어요. 첫 번째, 이 친구를 먹으면 이렇게 재생이 이렇게 3초가 주어집니다. 두 번째 친구를 먹으면 이렇게 재생이 진짜 빠르게 한 1, 2초 정도만 주어져요. 세 번째는 이렇게 재생과 흡수가 생기고요. 마지막은 이렇게 멀미와 힘이 생기죠. 약간 이거는 조금 디버프 같죠? 오늘은 이제 이렇게 뒤에 보시는 대로 마시면 각종 버프와 디버프가 걸리는 맥주잔과 이런 통들이 있는 모드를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